플레이어 모두가 중요한 탑 플레이어와 같다고 명언을 반대쪽 측면에서 서울의 코너킥 가운데 이준원. 자, 좋은 지역 방어. 반대쪽에서 이준원 한번 흔들어 봅니다. 좋은 드리블. 반대쪽에 이준원. 이준원의 왼발. 엄시준 유승무에게 주고 들어갑니다. 이준원 우고에게, 우고 잘 버텼습니다. 우고의 좋은 드리블 이후 패스. 엄시준 가운데로 치고 들어가 봅니다. 자, 우고는 이준원에게, 우고 잘 버텨줍니다. 반대쪽 엄시준 바라봤습니다. 그대로 왼발로 올려줬. 이태훈 가운데로 뛰어줬습니다. 이상훈의 오른발 됐습니다. 하지만 이 공격 통하지 않았고요. 그대로 우고 좋은 기회입니다. 수비가 그새 자, 한번 커팅 시도해봤는데 안 됐고요. 명승호의 왼발 고 바라봤습니다. 돌아뛰는 명승호. 하지만 돌아서는 과정에 앞으로 백승하가 나아가는 과정, 우고의 좋은 수비. 공, 공간 잘 바라봤습니다. 명승호의 슈팅. 자, 이 공도 이렇게 되면 후를 아주 잘 담당해주고 있는 유승무. 자, 주고 돌아뛰었습니다만 인데 그 기세가 다시 한번 꺾이고 말았습니다. 자, 신종훈의 모하메드 오른쪽 공간에서 그대로 왼 오른쪽에 모하메드 접고 들어가면서 슈팅 웨이와 모하메드 오른쪽 공간 바라봤습니다. 그대로 왼발 슈팅. 정말로 수많은 리그 팀들에게 이 주의 대상으로 보여집니다. 자, 후방에서 빌드업 반대쪽 측면 이민용 그대로 치고 들어갑니다. 가운데 다시 한번 명승호 기회 아직 살아있고요. 엄시준 자, 끝까지 슈팅 가져가지 못한 부분에서 은평이 다시 한번 뽑아냈고요. 반대쪽 이태훈 후방에 이준영. 자, 줄 공간이 여의치 않습니다. 가운데로 걷어낸 공 전방에서 안우길이 살려냈습니다. 반대쪽에 이준영 있습니다. 자, 좋은 공간 비어있고요. 들어가는 과정 이태훈의 오른발 슛. 송민혁의 킥인 왼발 또 돌아뜁니다. 이용준 오른쪽 공간. 이번에 엘비에프 선수들은 점유하고 또 전개하는 데 있어서 여유를 가지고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유경동 돌아서는 과정 서울 은평이 잘 은평 댄폰스 하지만 끝까지 공격의 고삐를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그 덕분에 모하메드와 신종호 선수는 이 공을 전개하는 데 있어서 훨씬 앞쪽에서 천천히 돌아뛰는 과정 모하메드 왼발 그대로 흘려준.